네, 다음은 어취버 승급 인정식이 있습니다. 어치버는 한 주에 $400를 후원수당으로 취득하신 탄탄하게 성장하고 계신 리더님이십니다. 먼저 수요일에 도움 주실 Executive Ruby Director 이지영 리더님을 큰 박수와 환호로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New 어취버 김지영 축하드립니다. 네, New 어취버 윤세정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수요일 도움을 주신 이지영 리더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승급하신 분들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김지영 리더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시카고에서 살고 있지만 한국으로의 역이민을 계획 중이고 찬란한 저의 노후를 위해서 유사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늘 돈보다는 건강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 오빠는 평생 약을 먹어야만 하고 항상 병원에서 생활을 했기 때문에 늘 저희 부모님은 24시간 또 매일 마음 편히 주무실 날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 부모님은 공부해라, 숙제해라 라는 말보다 건강만 해다오 라는 말씀을 늘 하셨습니다. 그렇게 건강을 열심히 건강하려고 노력을 해도 건강은 저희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고 정신적으로 늘 의지했던 저희 아버지께서 갑작스러운 암 진단으로 암투병 생활하실 때 제가 미국과 한국을 못 가면서 2년 정도 그렇게 보살펴드리고 보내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저 또한 건강이 많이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 정보를 찾으려고 유튜브를 많이 검색하다가 알고리즘의 기술 유튜버가 떠서 너무 궁금해서 제품 회사를 검색을 하다가 수개월 고민 끝에 제가 인스타로 지금의 스폰서님인 윤소라 스폰서님께 연락을 드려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거리상에 되게 아쉬움이 많아서요. 그래도 매주 그 스폰서님과 계속 만났고요. 그다음 유니팀의 주니팀에 참여하려고 했고요. 그다음 유니스타즈 또 유사나 라이브를 유튜브로 보면서 그 시간 안에서 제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시간 속에서 저는 건강해지고 다시 활력도 찾긴 했는데 많은 리더님들이 너무 열심히 하시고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저희 문소라 스폰서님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제가 낭비하고 있는 건 아닌 건지 그런 생각이 들 때쯤 제가 컨벤션을 가기로 마음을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 남편이 인터넷으로만 뭔가를 하니까 아무 말 없다가 컨벤션을 간다니까 왜 가야 하는지, 왜 이 일을 해야 하는지, 왜라는 질문을 제가 살면서 정말 제일 많이 들은 말이에요. 그렇게 대화를 하다가 저한테 조심스럽게 한마디 질문을 했습니다. 이 일은 뭐 팀으로 하고 다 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일 같은데 인터넷으로 단지 만난 사람을 두 번밖에 실제로 만나지 못한 사람을 뭐 신뢰하냐고 그 질문을 들었을 때 좀 당황은 하긴 했지만 신뢰한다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다라고 대답을 하니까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믿음과 신뢰의 차이가 도대체 뭔지. 믿음은 어떤 사실이나 사람이 믿는 마음이고 신뢰는 정말 굳건하게 믿음을 믿고 의지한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뢰는 정말 믿음으로 바탕으로 책임감과 그만큼 의무감이 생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컨벤션을 다녀온 후 저희 처음 저희 그 유니티 리더님들을 실제로 봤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컨벤션을 다녀온 후 제가 제 안에 있는 두려움이나 좀 저에 대한 의심 등을 지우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제 성공으로 가는 길에 대해서 배움으로만 채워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일면식도 없는 저에게 무한하게 도와줬던 스폰서님, 그다음 저희 팀들의 그런 응원 에너지들, 그러니까 저도 앞으로 신뢰를 줄 수 있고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돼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컨벤션을 다녀온 제가 유사하다 유사하다 하다 보니까 남편이 그래서 언제부터 이렇게 큰 돈을 벌 거고 그렇게 해서 한국에서 먹고 살 수 있겠냐고 자꾸 저를 자극을 주더라고요. 저는 아파도 아프다고 말한 적이 없고요. 미국 생활에 혼자서 떳떳하게 버텨냈던 사람인데 이제는 같이 성공을 이끄는 저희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서울 게 없죠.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단단하게 성장을 해 나갈 거고요. 그리고 저도 컨벤션에 가서 소라 스폰서님한테 그랬어요. 근데 함께 서고 싶다고 그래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라 리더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윤병규, 윤세정의 윤세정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 이렇게 사진처럼 다리를 묶고 운동에서나 체육대회에서나 한 번쯤 다 달려보셨을 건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묶고 달리면 누구나 능숙하게 달리지는 못할 겁니다. 많이 넘어지고, 네, 한 명이 넘어지던지 같이 넘어지던지 하는데요. 저는 남편과 함께 이 사업을 시작했지만, 하고 있지만, 제가 시작한 게 아니라 저희 남편이 이 사업을 시작하여서 같이 달리게 되었습니다. 유사나를 시작했을 즈음에는 저는 저희 아이들은 아니고 어린이집에 돌봤던 저희 어린이집 아이들입니다. 저는 보육교사로 근무하고 있었고, 그 당시 남편은 몸이 아파서 5년 정도 병원약을 의지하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사나를 선택했지만 저는 유사나를 남편을 따라서 걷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 의지로 걸었던 것이 아니라 저희 남편을 따라서 걷게 되었고, 자연적으로 남편이 함께 참석하지 못하는 자리에서는 제가 같이 갔었고, 그래서 시스템 속에서 조금씩 젖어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남편인데요. 저희 와이이자 또 저의 지원군입니다. 저희 남편은 저희 아이가 돌이 지날 무렵부터 류마티스 관절염 판정을 받고 자가면역 질환으로 약을 계속 먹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평생 먹어야 한다고 했기에 그렇게 약을 먹으면서 지내야 하나 보다라고 받아들이고 살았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약에 대한 부작용인지 잘 모르겠지만 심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에 입원하게 되었었고, 남편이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라는 불안감으로 죽음에 대한 불안이 늘 있었습니다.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도 제가 남편을 따라 걷게 되었을 때 남편이 교통사고로 안구파열 진단을 받고 실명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게 유사나 제품으로 수술도 잘 이겨낼 수 힘을 얻었고, 지금은 보시다시피 외형적으로는 크게 다를 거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사진을 제가 올린 거는 이것은 그 컨벤션 갈 때 비행기 안에서 남편과 영상통화를 한 사진인데요. 네, 저희 남편이 저의 Y이고 또 제가 유사나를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그렇지만 남편만으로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유사나 이루세정을 돌아보았는데요. 네, 유사나는 나에게 나를 뛰어넘는 허들 경기입니다. 이것은 남이 나에 대한 편견과 또 내가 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제가 하나씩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넘지 못할 때도 많았고 걸려서 넘어진 적도 있지만 계속 일어나서 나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부딪혀가고 있습니다. 제가 콜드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사장님이 저에게 왜 그거 하냐고, 어울리지 않는다고, 주민센터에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은 분이 왜 일을 하냐고 그랬습니다. 대부분의 가지는 제 이미지가 세정이 언니가 이렇게 많이 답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는 세정이 언니가 하는 거면은 신뢰하고 먹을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는 이런 저를 보고 신뢰를 가지고 유사나도 신뢰하면서 받아들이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저의 허들 넘기는 2023년 상반기 리더십 서밋 달성하는 것입니다. 네, 꼭, 꼭 달성해서 다시 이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차렷, 경례. 최고자 축하드립니다.